야, 이놈아! 이놈! 걔가 나한테 흙 뿌렸어.
응? 흙 뿌렸어? 왜 그랬어?
맛없어!
맛없어? 보약이야.
안 돼, 엄마 먹어, 그럼.
저 엄마 보약 먹을래.
이거 성판에.
주세요.
이거 먹어. 어. 그거 <laughs> 컬렉션이 하나 둘씩 늘어.
밤톨. Oh yeah.
이거 던지면 아프겠지?
그럼요.
엄마 던질래, 아빠.
언지에. 그래는 뭐합니다.
아빠 선물. 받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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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, 선물 받아줘. 아빠 선물.
<laughs>
오, 좋네. 실리도. 좋네요. 좋네요. 이는 뭐야? 징그러워.
Why?
징그러워. 바퀴벌레야? 추운 진짜 많아. 야, 여기도 있다.
바다에 뭐
못 가겠어. 그래서.
벌레네.
징그러, 씨.
아, 그 바퀴벌레는 아니네.
안녕.
Goodbye.
사요나라.
See you.
사요나라.
See you.
아, 징그러워, 씨. 어떡하지?
샤. 새댁이 이쁘네요.
감사합니다.
왜 그렇게 이뻐요? 너무 이뻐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세상에 저도 닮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
그렇게 이쁘고 싶어요. 와, 가을이다. <laughs> 아!
저기 저 사람 찍어라. 영화 찍네, 지 혼자.
네, 스타일이시는데 저 들어가면 안 되겠지?
지 혼자 영화 찍는다!
이야, 이야 머리카락.
예. 어, 징그러워, 벌레.
아, 진짜 좋다. 그냥 개 시원함.
와, 물이다. 바닷물. 와! 오!
엄마 휴지 꺼낸. 아,
가방 저기 언니야 등 뒤에.
아, 차가! 아, 조개다.
와, 남의 집 앞마당이네.
경인아, 조개.
아, 예뻐요 저게. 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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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가. 아이,
어? 가야 돼?
가야 돼요? 아가씨, 거기서 뭐해요?
야, 시원하네. 거북이에요.
파도가 치면 옷 다 버리겠네요?
안 치는 것 같은데?
괜찮아요?
뭐 마르겠? 엄마 휴지.
배 시간 아직 많이 남았네요. 5시 반이라면 아직 멀었군요.
엄마 황토 가져와가지고 여기 발에 발라야겠다. 엄마.
응?
황토 가져와가지고 여기 발에 발라야 돼.
황토 엄수예.
저 위에.
못 가와예.
아저씨, 입맛생.
스미마센.
30분 걸어가야 된대.
하이.
저기서. 30분 걸린대.
자, 두 세댁들 이제 나서 보시지.
가자.
네.
엄마 찍지 마.
안 찍어, 얘.
지 혼자 영화 찍.
<laughs> 맞네.
와, 여기 남자 있어요, 남자.
맞네. 영화를 찍네. 경남 실리도. Smile. I love you. Me too. 뿅.